유하, 안녕하세요. 게임 채널 지포스입니다. 오늘은 음, 장비 각성 그리고 무과금 전붕이 켠김에 언까지 프로젝트 중 일 차 승급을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일단 지금 키우고 있는 전붕이는 이렇게 산적굴에서 자사하고 있고요. 그리고 오늘 각성하려는 캐릭터는 이렇게, 잠시만요. 이렇게 재료를 그 지난 일월 이십칠일 무기 각성 패키, 그 패치 이후로 아무런 과금 없이, 즉 환수 마일리지를 통한 각성석 파밍이 아니라 그냥 반복 임무 퀘스트를 활용해서 얻은 그 증을 활용해서 이렇게 예리한 각성석과 각성석 그리고 미확인 각성석을 파밍하였고, 마침내 사 주차인 오늘 딱 이 각성할 재료가 만들어져서 각성을 진행하려고 합니다. 바로 진행할게요. 재료가 보시면은 미확인 각성석이 있고 빨간색 이 각성석이 있고 그리고 보라색인 예리한 각성석이 있는데, 각각 보시면은 예리한 각성, 각성석 같은 경우는 육천 점수를 주고 일반 각성석은 오천, 그리고 미확인 각성석은 확률적으로 오백 그리고 이백오십을 주게 됩니다. 그래서 이 점수가 해당 무기의 이 각성 경험치를 채워야지 각성하게 되는데, 지금 바로 저는 진행하도록 할게요. 예리한 각성석 여덟 개 바로 받겠습니다. 지금 소리는 이 주술사 캐릭터 이렇게 사냥하는 소리고요. 각성석 계속 진행하도록 할게요.
경험치가 야무지게 오르고 있습니다. 생각보다 이 금전도 많이 들어가네요. 한 번 누를 때마다 이십사만 금전씩. 그 다음은 각성석. 업적도 따로 있네요. 장비야 무럭무럭 자라라. 이거 꽤 비용이 됩니다. 금전 없으신 분들은 유의하셔야겠어요. 장비야 무럭무럭 자라거라. 이 단계. <clears throat> 그리고 십사만 사천 점 중에 이 천 점이 모자란데 이거는 미확인 각성석을 통해서 진행하도록 할게요. 팔십 퍼센트 확률이 성공이고 나머지 십 퍼센트가 실패인데 한번 운빨 갓겜 클래스 확인해 보겠습니다. 성공했고요. <laughs> 역시 갓겜이죠? 실패했습니다. 이번 성공했고요. 오, 이런 이펙트를 보여주면서 용설봉이 되었습니다. 근데 이거 느낌이 쎄한 게 왜 여기 있다가 아마 재료, 원재료를 넣는 것 같고 이게 각성된 것 같고 이건 각성 이후에 또 뭔가 있는 것 같죠? <laughs> 그래서 일단 각성을 완료했고요. 아, 이거 이 각, 그 반복 임무 박스를 까다 보면 이걸 주게 되는데 이것도 어디에 써야 되는지, 그러니까 여기 강화에 복구에 쓸 건데 지금 내구도가 완료, 완, 없어가지고, 그러니까 꽉 차 있어가지고 확인을 못 해보네요. 아, 이거는 좀 아쉽네. 그래서 이 각성 소생석을 활용해서 나중에 내구도가 터지신 분들은 각성한 무기를 복구하실 때 이 재료를 넣어서 사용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여기까지가 일단 주술사 캐릭터의 컨텐츠였고요. 이제 다시 전붕이로 돌아와서 전붕이 승급하도록 해보, 하겠습니다. 잠시만요. 자, 현재 전붕이 레벨은 이 신수까지 다 팔면은 백팔십오 렙이 됐고요. 검계의 길 하나 이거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바로 갈게요. 순간이동 그거 해서요. 반가워요. 별다른 안내 없이 도착하실 거라 믿고 있었어요. 랑구륜. 계속 이야기 나누면서 이 퀘스트 따라가시면 됩니다. 은구륜 전사는. 응? 뭐, 개 보따리가 있었는데? 아, 이렇게 주는 거구나. 요즘에는, 옛날에는 뭐 어딘가로 가서 거기 들어갔었는데 이렇게 열쇠를 주네요. 한번 사용해 볼게요. 오. 그리고 불필요한 물품들은 파괴하고요. 그리고 이게, 이게 인도의 조각이라고 일 차 승급하는 방법을 써놓은 그 글귀예요. 그래서 음, 안내를 보시면 이렇게 어딘가 보스몹 처치해서 괴를 먹고 그 괴를 여덟 개 모아서 만드는 건데, 그럼 이 열쇠가 뭔지 일단 사용해 볼게요. 간괴는 끝판왕이니까 마지막에 건, 건괴 먼저 할게요. 채널에서 보스 등장을 확인해 주시고 여기 있죠?
센데? 아닌가? 데미, 받는 데미지는 약한데 피통이 많네요. <clears throat> 체력 회복도 하고요. 예. 꽤 먹죠? 나이스. 그리고 그 다음 토끼왕. 다시 보스 존재 여부 찾아서 삼 채널로. 얘도 마찬가지로 피통이 많은데 받는 피해는 생각보다 그렇게 아프진 않아요. 그리고 제 스펙은 무기는 금강 구강이고 나머지는 그냥 쉽게 구할 수 있는 레이드템 육 강 그리고 파천 방어구들, 이게 끝입니다. 이번에도 쉽게 잡았어요. 그 다음은 다광. 바로 있네요. 바로 잡을게요. 아마 이 왕들이 백호왕까지는 다 이렇게 무난무난할 것 같은데, 백호왕 같은 경우는 옛날에 막 몇, 몇십 명씩 몰려다니면서 팼던 기억이 있는데 지금은 그 어, 난이도를 완화했다고 하니까 한번 맛, 맛은 볼게요. 진짜 옛날에 이 스펙에 이 레벨에 혼자 하는 이 그냥 일반 왕들도 못 잡았어요. 근데 지금 같은 경우는 후발주자나 뉴비들이 없어서 이렇게 솔플을 해야 하기 때문에 난이도를 많이 완화시킨 것 같네요. 배망도 갈게요.
무난무난합니다. 안내도 그러니까 열쇠만 사용해서 이동하면 끝이고 많이 쉬워졌네요. 그리고 이제 다섯 번째 돼지왕 보스 있고 피가 육억, 회복까지 해서 칠억을 넘깁니다. 구억 칠천. 다음은 원숭이왕. 원숭이왕이 얘네처럼 안 생기고 다르게 생겼는데 여기 있네요. 데미지가 그래도 미세하게 앞에 왕들보다는 한 두 배 정도 더 들어오네요. 앞에 애들은 천, 이천씩 달았는데 얘는 천구백, 삼천칠백 이렇게 답니다. 회복 한번 해주고 태괴 획득. 다음은 소왕. 여기도 있죠, 채널에.
<clears throat> 이제 마지막으로 백호왕 갑니다. 백호왕이 얘죠? 싸워볼게요. 끝판왕. 어, 상태 이상 걸고요. 얘는 앞에 기존의 왕들과는 다르게 얘가 회복을 하면은 저는 혼자서 잡기가 굉장히 까다로워요. 회복하기 전에 동기첨 안 돼. 나이스. 끝났고요. 이제 다시 그 물음표 천상계 거기 가서 퀘스트를 완료하도록 하겠습니다. 좋아요. 지금 바로 공격의 채용을 받으시겠어요? 네, 모든 준비가 끝났습니다. 바로 갈게요. 네, 팔 개를 만들어야 되나요? 아, 팔 개 교환 랑구린한테 교환. 그리고 다시 승급을 원합니다. 이러면 승급이 됐습니다. 그리고 이제 스킬을 배울 거예요. 바로 순간이동. <clears throat> 이러면 백호참 그리고 대력검신 전사 일 차인 검객의 기술 비급들을 획득하였습니다. 건너뛰기 하고 가이드 건너뛰고 바로 기술 제작에 진행하도록 할게요. 제작에서 기술 그리고 전사 백호참 대력검신이 있죠. 팔십일만 원이니까 제작 비용 감소 촉매제를 하나씩 넣을게요. 여기도 제작 비용 감소, 백호참 대력검신 배웠습니다. 여기서 이제 불필요한 것들을 빼줄 건데, 일단 누리 이 하늘의 기원 빼주고 도우기인도 빼줄게요. 일단 두 개니까. 백호참 습득 완료, 대력검신도 습득 완료. 이제 다음 거를 뭘 올리냐가 또 문제인데, 삼십 개, 열 개, 오십 개, 열다섯 개. 아, 이거 재료도 빡세네요. 일단 일 차 이렇게만 일단 해놓겠습니다. 맛은 한번 볼게요. 백호참. 오, 꽤 센데? 데미지가? 파괴. 아까 사냥하던 곳 가서 한번 맛만 볼게요. 얼마나 세졌는지. 오, 이게 세긴 한데 체력 소모가 오져서 이거 솔플에는 <laughs> 사용하기가 어렵겠, 어려울 것 같아요. 아무튼 데미지가 진짜 셉니다. 풀피로 한 대 박아볼게요. 오, 일억이 뜨네. 그냥 일 렙인데도. 오, 이 정도면은 전붕이 바로 쓸만한데요? 일단 그래도 전 솔플 지금 위주니까 백호참은 끄고 대력검신 확인해 볼게요. 대력검신이랑 겹치는 게 아마 안 켜질 거예요. 그래서 이 검신 검기랑 이거면 되나? 신의 축복도 여기 포함되어 있나? 음, 그쵸. 신의 축복도 저기에 포함되어 있어서 이거 둘을 슬롯에서 빼도록 하겠습니다. 사용 안함, 사용 안함. 이러면은 얘네 둘을 사용해도 높은 기술, 높은 단계의 기술이 걸려있다고 해서 사용이 안 됩니다. 그럼 얘네를 빼줘도 상관이 없다는 거죠. 빼겠습니다. 그럼 또 두 칸이 생겼죠. 이건 나중에 이 차 승급 기술을 넣을 것 같아요. 백호참 진짜 세다. 일억이 뜨네. 동기참도 한번 맛만 볼게요.
삼억이야 얘는? 삼천만이 아니라? 제가 잘못 본 것일 수도 있어요. 다, 다시 한번 확인해 볼게요. <laughs> 허공난무. 백호참이 진짜 세긴 세네. 쿨도 일 초고 동기참? 얘는 삼천만인데 백호참은 일 렙에 일억. 무조건 백호참을 가야겠네요. 그래서 오늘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유바.